이천이십오 년에는 어, 많은 좋은 일들이 어, 여러분의 가정과 또 여러분이 속한 회사와 또 여러 단체에 일어나기를 어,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어, 제가 어, 최근에 제가 쓴 어, 칼럼 어, 보수가 거듭나야 나라가 산다 어, 라는 제목을 어, 읽는 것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첫 번째 방송을 진행을 해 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보수가 거듭나야 나라가 산다. 대한민국 보수는 심각한 정체성의 위기를 맞고 있다. 오천 년 한국 역사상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통해 전쟁과 가난을 극복하고 한강의 기적을 이룩한 공로는 분명 한국의 보수가 이룩한 위대한 업적이다. 그러나 작금의 대한민국의 보수는 비도덕성, 무책임, 무능과 불법으로 얼룩져 내부 분열만을 거듭하면서 기득권 유지에만 급급하는 수구 정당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한국의 보수의 입장을 크게 후퇴시켰다. 지금의 보수 정당의 모습을 바라보며 대다수 국민들은 정치 일반에 대한 염증과 혐오를 느끼거나 깊은 절망에 빠지곤 한다. 당의 이름만 바뀔 뿐 여전히 구태를 벗지 못하고 있는 보수는 소위 엠지세대라 부르는 이십, 삼십 대 유권자층으로부터 철저하게 외면받고 있다. 세계화라는 globalization이죠. 국제적 변화에 발맞추지 못하고 과거의 한강의 기적이라는 영광에만 머물러 있는 보수는 더 이상 국민들에게 희망을 제시할 수 없게 되었다. <clears throat> 보수 진영은 종족 기득권층의 이익을 대변하는 집단으로 비춰지고 있다. 여기서 기득권층이란 한국 백 대 기업과 상위 일 퍼센트의 부유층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어, 국회 공직자윤리위원회가 재산을 등록한 이십이 대 국회의원 정당별 평균 자산 보유를 보면 정당별로 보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사십이억 여원으로 가장 많았고, 개혁신당이 이십구억 여원, 조국혁신당이 이십이억 여원, 더불어민주당이 십팔억 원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clears throat> 자산상위 열 명 중 여섯 명이 국민의힘 소속이었고 세 명은 민주당, 한 명은 개혁신당 소속이었습니다. 이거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구일자 케이비에스 뉴스를 참고로 한 숫자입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한국 중산층의 평균 자산 규모는 육억 정도에 머물고 있으며 전체 인구의 오십칠 퍼센트의 순자산은 삼억 미만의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국힘당 의원들의 평균 순자산은 국민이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사람들의 순자산보다 열네 배나 많이 가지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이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상당수가 젊은 층의 가구이며 유권자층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들이 부의 격차로 인해 느껴지는 상대적 발탁감은 사뭇 크다 하겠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국힘당 의원의 대부분이 과연 유권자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이 육십 퍼센트가 느끼는 상대적 박탈감과 공감할 수 있겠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말하자면 공감의 문제입니다. 답은 뻔하지 않습니까? 두 계층 사이에서 서로 소통하는 그 공감하는 일은 매우 어렵다라는 결론이 이르게 됩니다. <clears throat> 날로 증가하는 청정, 청년 실업률, 부익부 빈익빈 현상으로 계층 간 신분 이동이 거의 불가능해진 한국 사회를 살아가는 이 젊은 세대와 또, 어, 사회 주변으로 밀려난 이 서민들에게 보수가 아, 과거의 업적에만 머물러 있는 구태연한 정치 세력으로 보이게 만들며 새로운 엠지세대로부터 공감을 얻지 못하는 큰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보수는 기득권 방어를 넘어 공정성과 포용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정책적 비전을 제시해야 한다라는 것이 이 오늘 사설의 기본 취지가 되겠습니다. 아, 한국은 지금 탄핵 정국을 맞이하여 여야 간에 거의 또 보수 세력과 진보 세력이 거의 내전 수준의 그런 대치 상황에 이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직 한국으로부터 들려오는 그, 어, 뉴스는 시시각각으로 어, 변하고 있고, 이 다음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그러한 혼돈과 불확실한 그러한 상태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이런 때일수록 어, 사실 보수와 진보와 함께 정말 이 한국의 미래가 과연, 한국의 미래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어, 나타나야 될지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될 겁니다. 사실 제가 오늘 사설에서는 보수의 문제점을 다루었지만 사실 진보는 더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으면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보수가 진정한 보수로 거듭나지 않으면 한국의 미래는 없다. 예. 오늘 사설에 사실 전부는 아닙니다. 시간 관계상 일부만 읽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부분을 읽으면서 과연 보수가 어떤 부분에서 개혁이 일어날지 하나하나씩을 검토하며 나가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 또 준비되는 대로 다시 한번 여러분과 이 유튜브상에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 주신 많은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